안녕하세요. 텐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TV silver 김성도입니다. 트로픽 전유진 정동원 컨셉 배틀 진행 중이라는 뉴스가 올라왔는데요. 가수 유진양과 동원군에 대한 컨셉 배틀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이십팔 일 트롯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응원하는 서비스 트로픽에서는 전유진과 정동원의 컨셉 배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컨셉 배틀 투표는 한 가수가 가진 다양한 매력 중 대표적인 두 가지 모습을 후보로 선정, 팬들이 더 선호하는 매력을 선택하는 투표입니다. 먼저 유진양은 Z세대를 이끌어갈 트렌드 리더와 어른을 공경할 줄 아는 참된 성품 컨셉으로 경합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유진양은 어른을 공경하는 쪽에 이천구백삼십 포인트가 적립되어 있습니다. 오월 사일까지 이만 포인트가 넘어야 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유진양은 노래면 노래 Z세대답게 트렌드를 이끄는 유진양, 그리고 어른을 공경할 줄 아는 참된 성품을 지닌 가수이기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유진양에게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한편 동원군은 트렌드를 리드하는 Z세대 멀티테이너와 A범절 정석 효의 대명사 컨셉이 배틀 중입니다. 컨셉 배틀은 이십팔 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일 주간 진행되며 이만 포인트 이상을 기록하며 투표 주제로 온라인 기사가 출고된다고 합니다. 한편 트로픽에 매일 출석 체크하면 데일리 픽과 스타픽을 무료로 적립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트로픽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텐텐 가족 여러분들은 지금 바로 내 휴대폰 스토어에서 트로픽을 검색하여 설치한 후 로그인하여 매일 출석 체크하여 유진양에게 투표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TV silver 김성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